안녕하세요. 새노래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오늘은 생명수의 강을 건너라. 에덴 동산에 있는 네 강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뜻을 전하고자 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 절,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 둘째 이름은 기혼, 셋째 이름은 힛데겔, 넷째 이름은 유브라데라. 네 강의 이름은, 네 강의 뜻은 온 세상의 강을 의미하고 최초의 지구의 땅에 하나님의 최초의 성전 에덴 동산을 세우시고, 에덴 동산은 하나님 나라, 영적 나라, 천지의 뜻이 물질 세계에 발현한 하나님의 성전의 모형입니다. 이곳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뜻이 담긴 강이 네 곳으로 흐르게 하셨습니다. 첫째 강은 비손, 육신의 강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축복하신 약속으로 비손강을 흐르게 하셨습니다. 이 약속으로 하나님이 죄와 사망의 법, 율법을 모세를 통해 제정해 주시고, 또 둘째 강 기혼은 솟아난다 라는 의미이고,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명이 된지라. 또한 아담은 혼이 살아난 산영이 되었고, 예수께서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그 속에 들어가서 솟아나는 영생하는 샘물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이것이 바로 생명수의 강입니다. 이 영적인 강, 즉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요 우리의 영과 혼을 살리시는 강을 의미합니다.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 능력이라는 뜻으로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성령님을 계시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도 통달하시는 진리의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의미합니다.
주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증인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거의 말씀, 즉 예언과 계시와 비유, 이것을 하나님께서 어, 힛데겔 강으로 어, 비유하여 주신 것입니다. 넷째 강은 유브라데인데 풍족하다는 뜻으로 열매를 결실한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님이 앞으로 하나님의 종과 하나님의 아들들, 또 그곳의 시민들을 추수하셔서 이 땅을 새롭게 하실 것을 의미하여 주님의 재림의 때에 하나님의 종들을, 아들들을 추수할 것을 의미하는 강입니다. 이와 같이 강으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시고 또한 네 강의 의미는 온 세상에 또 힛데겔, 빠른 화살 같은 흐르는 세상에서 비손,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을 생육하고 번성시키어, 유브라데스, 이 강의 의미는 하나님의 아들과 야곱의 남은 자들을 종으로 추수할 것을 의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횃불 언약을 하시고 하늘의 무별과 같이 자손이 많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결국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을 하나님이 말세에 추시하, 추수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을 강으로 표출해 놓으셨습니다. 이 의미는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축복하셔서 그의 자손들로 무별과 같이 많을 때 그 뜻을 세워 율법과 복음의 씨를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추수할 것을 계시하고 계십니다. 물은 심판과 축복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세례를 의미하고 또 깨끗이 씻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를 물로 씻어 거룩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범죄한 하나님의 종들을 계속 정결케 물로 씻고 계시는 계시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네가 정녕 죽으리라. 그러나 사단인 뱀의 유혹에 넘어간 여자는 그 남편에게 선악과를 주므로 둘 다 죄를 짓게 되었고, 하나님이 그 여자를 하와라 이름하여 거룩하게 하시고 모든 산자의 어미로 거룩하게 하시면서 에덴 동산 밖으로 쫓아내셨습니다. 또한 그들의 죄가 장성하여 하나님이 노아를 준비하여 아담의 시대를 마감하시고 방주를 마련하여 노아의 여덟 가족을 그루터기로 남기시고 모든 육체를 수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수장은 세례를 의미합니다. 노아의 가족은 이 땅에서 번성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세워나가며 번성하였고, 이때 아브라함을 택하여서 하나님이 횃불 언약을 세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세우시고 아브라함의 사대손을 축복하시며 구원하여 주실 것을 언약하셨습니다. 또한 요셉을 부르시고 야곱의 자손을 가뭄에서 보호하시면서 애굽의 고센 땅을 마련하여 보호하시고, 이는 마지막 날의 계시로 야곱의 남은 자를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하실 것을 예표하여 주신 것입니다. 또한 그 후에 모세를 세우시고 출애굽을 시켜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며 그의 백성을 구별하고 성결케 하여 주셨습니다. 이 율법을 주어서 칠전기나 희년 제도, 안식년을 제도 이런 것을 제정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때와 계시와 속죄제를 지내게 하시며 죄를 사하시고 그들을 광야에서 살게 하시고, 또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지 않고, 또한 출애굽 일 세들도 모세를 비롯하여서 광야에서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범죄를 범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시고 또 그루터기로 그의 후손들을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세워서 하나님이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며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땅에 우상을 진멸하라고 언약하셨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칠족속을 다 멸하지 못하고 그들과 남아있는 자들과 화친함으로 하나님의 율법이 제대로 지켜지지 못하고 또한 변질되게 되어서 예수님이 오실 때 외식하는 자들의 배를 불리는 종교행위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시어 복음을 전파하시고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으나 그것이 종교 철학과 교리, 지식과 학문 등으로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변질되어 하나님께서는 터진 웅덩이 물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목자들을 보내어 모든 비유와 계시와 말씀을 풀어주시며 또 늦은 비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주의 때가 가까이 오므로 성령의 모든 비밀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복음이 이 땅에 전파될 것이며 하나님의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등과 기름을 준비하듯이 주님의 말씀에 생명의 말씀을 준비하여 이 땅에 생명수의 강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생명수의 강, 예수님이 가신 길을 우리도 따라가야 합니다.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이 성령이 임하시고 주의 때와 시와 절기로 말씀하시며 주님의 재림을 알리실 것입니다. 또한 이 예언의 말씀을 풀어주고 또 준비된 자들이 주님의 때를 준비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신 이 생명수의 강을 우리는 건너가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이 생명수의 강이 먹으라고도 하시고 건너시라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가 이 생명수의 강이 되어 생명수의 강을 건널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속에 살리시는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제 주님의 때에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추수하고 하나님의 종으로 추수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말씀으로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